사도행전 십이 장 육 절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의 힘과 능력, 나의 힘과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되기까지의 경위가 이렇습니다. 왜냐하면 헤롯 왕 때에 예수님께서 홀연히 하늘로 올라가세요. 그리고 사람들이 모여서 순전히 하나님께 기도만 합니다. 모든 사람이 모여서 그냥 기도하는 가운데 마가다락방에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셨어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감동을 일으키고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능력을 주셔서 밖에 나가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이적과 기적과 표적이 일어나요. 병든 사람들이 낫고 귀신들이 떠나가고 그리고 복음이 전파될 때마다 사람들의 마음이 만족함이 생기고 여태까지 비어 있었던 것들이 꽉 채워지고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걸 바로 부흥이라 그래요. 우리 흔히들 부흥 그러면은 우리 교회가 사람 많아지는 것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사실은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부흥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려고 성령에 이끌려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를 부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흔히 교회에 국한해서 우리 우리 교회 부흥해야지, 그리고 교회를 채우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것도 부흥 맞습니다. 그러나 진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부흥이 이루어지는 거는 그 사람들이 배워서 성령에 임해서 성령이 충만해서 밖에 나가서 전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이러는 것이 부흥이에요. 그 부흥은 나라 전체를 이야기하는 거고 세계 전체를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때가요, 부흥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밖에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요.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님 믿어 구원받으십시오. 막 구원, 구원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부흥이 일어납니다. 그때 헤롯 왕이요, 눈에 가시처럼 여기는 거예요. 아, 이 사람들 안 되겠는데. 그리고 박해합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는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여기는 적진 않았지만 헤롯 왕이 본보기 삼아 기독교인들, 이 교회를 핍박하려 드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잡아들인 사람 중에 한 명이 누구였냐면은 야고보였습니다. 야고보를 그 자리에서 처형해요. 왜냐하면 본보기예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잡아들였던 사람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오늘 베드로가요, 다, 다행히도 그날 가운데 그날 죽일 수 없는 그 율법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죽이지 않은 것뿐이에요. 그래서 감옥에다 가둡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거기에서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성경의 말씀, 오늘 함께 나누시는 말씀은요, 그 내용입니다. 베드로가요, 잡혀갔는데 베드로는 유명했습니다. 왜냐하면 좀 능력이 있는 사람으로, 그리고 영향력 있는 사람, 이 기독교 안에서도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그렇게 인정받던 지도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베드로를 잡아다가 옥에다 가뒀는데 어떻게 했냐? 양손에다가 쇠사슬을 묶고 양발에다가 쇠사슬을 묶어요. 그리고 벽에다가 달아서 쇠사슬을 연결시켜 놓고 그렇게 달았습니다. 어느 곳에 역사서를 보면 어느 곳에는요, 한 팔에 한 다리에 묶어놓고 그리고 쇠사슬을 벽에다가 달아놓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해요. 그런 것처럼 다시 얘기하면 움직일 수 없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거를 끌어줘도 나갈 수 없게 만들어놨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놓고 밖에 보초병, 보초병 두 명을 세워놓습니다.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관문에도 막아놓고 보초병 세워놓고, 그 다음 관문에도 보초병 세워놓고 막아놓고, 철문으로 모쳐 막아놓고 아무것도 나갈 수 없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베드로는요, 우리가 흔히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는 참 믿음이 좋았다. 그래서 베드로는 믿음이 좋아서 죽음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렇게 잘 잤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좀 오늘은 저는 다른 부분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뭐냐 하면 베드로는 죽음을 그냥 받아들인 겁니다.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자의가 아니라 타의로 일어난 그 현상을 받아들이고 인정한 거예요. 왜냐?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죽음이 두렵지 않아요. 그것까진 좋은데 베드로는 안 좋게 이야기하면 포기했다라는 겁니다. 자기의 인생을 내려놨다, 포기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쿨쿨 자는 베드로를 우리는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왜 그러냐? 죽는구나라고 결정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를 살려주세요 라고 하는 것보다 그냥 괜찮아, 죽나 보다, 괜찮아, 그리고 포기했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도 이럴 경우가 있습니다. 사방이 막 우겨싸여서 정말로 내가 어디 피할 곳이 없구나, 아, 나 이러다가 죽는 거구나, 이렇게 그냥 이렇게 사는 것보다 그래 죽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할 때가 누구든지 분명히 앞에 왔었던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앞으로 올 분들도 있을 거고, 우리 인생 살면은 한 명도 빠짐없이 그 앞 관문을 통과하지 않는 사람이 분명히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언제고 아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이런 경우, 이런 걸 이런 일들을 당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게 낫겠구나라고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왜 사람들이 좌절하고 이렇게 그냥 내가 죽는 게 낫겠구나, 그래 괜찮아, 그렇게 받아들이는 걸까? 왜냐하면요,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도저히 그 돌파할 수 없다라는 이 한계점에 왔기 때문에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내 능력이 부족하니 털썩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사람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거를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내 능력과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힘을 우리는 요구해서 그 능력으로 살아가야지, 내 능력과 내 힘으로 자꾸 판단하고 보다 보면요, 할 수 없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지만 불가능한, 불가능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힘은 가능케 한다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힘을 우리가 그 누리면서 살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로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포기하면 끝이에요. 아, 그렇구나. 아, 나 모르겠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는 게 먼저 첫 번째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는요, 어떤 수를 써도 빠져나갈 수 없다고 생각한 겁니다. 베드로는 밖에 보초병을 보면서도 자기를 끌어줘도, 이거를 지금 묶여있는 쇠사슬이 끌어줘도 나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는 불가능하구나 라고 포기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그냥 포기하고 자고 있는 베드로를 보면서 천사가 와서 깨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사도행전 십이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아멘. 이렇게 이야기해요. 베드로가요, 얼마나 깊이 잤는지 옆에서 야, 일어나라, 광채가 비치고 있는데 일어나질 않아요. 옆구리를 쳐서 깨우는 거예요. 야, 빨리 일어나라. 지금 너 지금 잘 때가 아니다. 일어나라 그러는 거죠. 베드로가요, 옆구리 한 대 맞고 일어납니다. 일어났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정신이 없어요. 지금 이게 비몽사몽간에 꿈인지 생시인지 모르고 계속해서 지금 멀뚱멀뚱 쳐다만 보는 겁니다. 그러자 지금 천사가 뭐라고 말을 하냐면요, 팔 절과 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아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천사가 얼마나 답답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천사가 옆구리를 쳐서 깨웠어요. 그리고 일어났습니다. 근데 비몽사몽간에 있다는 거 눈동자만 봐도 알아요. 그러고 있는데 얘기하는 거예요. 야, 빨리 일어나라. 야, 너 띠를 띄워라. 너 신발 좀 신어라. 야, 바지 좀 입어라. 옷 좀 입어라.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구해주러 왔고 그리고 다 준비가 돼 있는데 이미 모든 걸 내려놓고 포기해버린 베드로는요, 이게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하긴 하는데 한 대 얻어맞고 정신 차리고 하긴 하고 있는데 지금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죽음을 맞이한 베드로는 그 모든 상황이 그냥 꿈처럼 보고 있어요. 아, 이 환상이구나. 진짜로는 이렇게 될 수가 없어. 받아들이지 못하는 걸 우리는 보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의욕 없는 베드로를 억지로 억지로 끌고 가는 천사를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 포박한 사람들 그리고 지켰던 보초병들이요, 전부 다 자고 있어요. 그리고 옥문이 닫혀 있어야 되는데 그 철문들이 다 열려 있는 겁니다. 유유히 기뻐, 기뻐하면서 나가야 되는데, 야, 하나님은 정말 놀랍구나 생각하고 나가야 되는 그 길을 아무런 감흥 없이, 아, 이건 꿈이구나, 내가 이럴 일이 없는데 이러고 나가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런 일이 왜 생겼냐? 이런 일이 왜 일어났냐? 우리 베드로가 잡혀갔을 때부터 마리아의 집에 모든 사람들이 모여가지고요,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 십이 장 오 절에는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베드로는 포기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를 중보해 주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준 사람들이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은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베드로 자신은 포기했어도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았던 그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뻐서, 베드로가 여태까지 잘했기 때문에, 베드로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연적으로 베드로를, 베드로를 그곳에서 구원시켜 준 게 아니에요. 야고보처럼 처형당할 수도 있었던 베드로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처형하지 않았던 이유, 그 상황 가운데 허락하지 않았던 이유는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고 기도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기도했느냐? 사도행전 십이 장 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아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깨달았다라는 건 뭐냐면 전 말씀을 뺐는데 베드로가 나와서 천사가 다 관문을 다 통과하고 자유가 됐습니다. 해방됐어요. 이 상태에서 천사는요 갑자기 사라졌어요. 그리고 깨달았다라는 거죠. 그렇게 깨닫고 마가라 하는 어머니 바로 마리아의 집에 가서 찾아가서 문을 두들겨 보니 그곳에서 기도하고 있더라. 이걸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 여기서 꼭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바꿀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상황을요 돌파할 수 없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예가 뭐냐면 사람이 사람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바꾸다가 오히려 잘되게 바꾸려고 하다가 오히려 엉망진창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흔히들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너무나 좋기 때문에, 너무나 아끼기 때문에, 귀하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스스로 그렇게 바꾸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녀를, 아니면은 부, 부모 형제를, 아니면은 가족을, 아니면 배우자를 내가 너무나 사랑해서 너무나 좋은 것을 내 경험 삼아 잘해주기 위해서 하다가 어긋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왜 그러냐? 사람은요, 사람이 사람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불협화음이 나고 자꾸 부딪히는 이유는 사람이 사람을 바꾸려다가 보니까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서 내가 그걸 그거 듣고 깨달았다라고 하면서 확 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옆에 있었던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내가 그거 전에 얘기했잖아.
내가 얘기했으니까 너는 이제 된 거야. 뭐 이렇게 내가 한 것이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알려줬기 때문에 너는 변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람은 사람이 바꿀 수 없다라는 것, 그걸 꼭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을 사람이 바꿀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되는 것이지 우리가 스스로 무엇인가 하려다가 낭패 볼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나는요, 하나님께 태, 하나님께서 태의 문을 닫으셨어요. 아기를 낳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한나의 몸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태의 문을 닫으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 한나가요, 포기하지 않아요. 계속 끝까지 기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또 기도를 해요. 얼마나 괴로웠는지 그날도요, 성전에서 기도를 하는데 막 몸부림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옆에 있었던 엘리 제사장이 지나가다가 한나 보고 말을 합니다. 한나야, 너 술을 끊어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 한나는요, 술을 먹지 않았어요. 너무나 마음이 괴로워서 고통스러워서 기도하다 보니까 소리도 안 나오는 거예요. 너무나 힘들어서 마음이 먹먹하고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 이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하나님께서 한나를 보면서요, 그렇게 절절히 원하는 그 소원, 하나님께서 닫았던 그 태를 열어주셔서 아이를 낳게 합니다. 그렇게 태어난 아이가 우리가 알고 있는 사무엘 선지자예요. 사무엘 선지자가 턴 태어났다라면서 사무엘이라는 이름을 붙여준 이유는요, 뜻이 이렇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구하였다라는 뜻이에요. 끝까지 구하였다라는 거예요. 우리 보면은요, 자녀 이야기, 배우자 이야기, 내가 아끼는 사람 이야기를 했는데 어떠한 말씀을 드리고자 한 거냐면, 끝까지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지금 모습이 이런 모습이 보여진다고 해서 우리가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끝까지 그를 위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니 끝까지 기도하면 한나처럼 이렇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바꾸셔요. 우리가 구제불능인 사람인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바꾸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어떤 사람은 일 년이 걸릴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삼십 년, 어떤 사람은 오십 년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것 차이지, 하나님께서는요, 느긋하게 한, 조금씩 조금씩 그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것보다 그를요 하나님께서는 더 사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치지 않게 망가, 망가뜨리지 않게 천천히 천천히 바꿔나가신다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보자인 우리, 옆에서 기도해주고 저 사람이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끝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던 사람들처럼, 베드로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사랑하는 그 사람, 내가 중보하는 그 사람을 일으켜주고 세워주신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잘 된다라는 걸 믿으시길 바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힘과 능력 되시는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가려면 두 번째로는요, 응답받을 것을 굳게 믿고 기도하면서 기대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막연하게 기도하는 것이 있어요. 근데 막연하게 될까? 되든지 말든지 하는 기도 말고 정말 정해놓고 그리고 적어놓고 그걸 가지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죠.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안 이루어질 것에 안 이루어, 안 이루어질 것 같은 걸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은 돼도 몰라요. 하지만 우리가 기대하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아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믿음은 우리 믿음으로 기도를 하는데 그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데 지금 기도하면서 우리가 진짜 있는 것처럼 기도하는 것 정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진짜 이루어진 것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를 위해서 마리아의 집에 모여 기도하던 사람들은요, 기도는 하고 있었지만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 왜 그걸 알 수 있냐면요, 이 마, 베드로가 왔는데도 베드로를 인정하지 않는 이들을 보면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그런 마음에 가실 때가 있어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기도는 하고 있지만 안 되면 역시나 하는 마음을 갖고, 되면은 어 이거 진짜 하나님이 하신 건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응답하셔도 우리는 깨닫지 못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내가 기도할 길을 기대하지 않고 기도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믿지 않고 기도했기 때문에, 의심을 갖고 기도했기 때문에 그냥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 그만이고 라는 마음으로 기도를 해버리면은 우리는요, 하나님이 응답하셔도 그 응답이 십 년 뒤에 이루어질 수도 있고 이십 년 뒤에 이루어질 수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 생각을 안 하다 보니까 우리는 우연히 그렇게 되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하시되 우리가 그걸 기대하는 마음을 갖고 믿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면 그걸 발견하게 돼요. 하나님이 하셨다. 정말 하나님이 하신 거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되고 우리가 그걸 고백하면 하나님이 그걸 얼마나 좋아하시고 그 부분을 원하신다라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베드로의 집에서는요, 베드로가 왔어도 기대하지 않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믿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문을 두드립니다. 이보시오, 나오세요, 접니다 라고 기, 막 두들겨요. 그랬더니 로데라는 여자아이가요, 달려와서 문을 열어주려고 하는데 베드로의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너무나 좋아가지고요, 문 열어주는 걸 나, 까먹고 막 사람들에게 달려갑니다. 베드로가 왔어요, 베드로입니다 했더니 뭐라고 했냐면 사람들이요, 네가 참 미쳤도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아멘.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사람들은요, 베드로를 보고 놀라죠. 우리도 기도할 때 정말로 내 기도대로 되면은 놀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 될 거라는 믿음이 좀 이렇게 배제되고 우리가 기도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배제해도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내가 못 받아들인다라는 거죠. 우리가요, 기도하고 응답 받기를 간절히 원하고 사모하고 그리고 될 때까지 기도를 하는 건 정말 중요한데 되어도 우리가 인정 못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왜 이 부분이 중요하냐? 왜 기대하고 왜 그 마음을 품고 기도를 해야 되냐? 믿음 갖고 기도해야 되냐? 왜냐하면 이루어져도 우연히 된 거라고, 이루어져도 내 힘으로 된 거라고, 자연스럽게 된 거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왜 위험한 것이냐? 그게 반복되어지다 보면은 우연히 될 건데 하나님께 하나님의 힘을, 하나님의 능력을 구할 필요가 없어져요. 그 다음부터는요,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능력이 배제된 나만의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부터 잘못된 삶을 산 게 아닙니다. 처음부터 자기의 생각에 옳은 대로 살았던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의 믿음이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지금 우리보다 더한 믿음을 갖고 있었어요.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받고 하나님의 직접적인 인도하심을 겪었던 민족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왜 자기 삶에 옳은 대로 행했을까? 그 이유는요, 바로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셨는지 자기가 행했는지 구별이 안 되는 인생을 계속 살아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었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힘과 능력, 그 기도를 하면서 그 힘과 능력을 구하면서 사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셔도 우리가 모른다면 어느 순간부터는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전에 얘기했던 사람이 변하는 것. 사람은요, 변하, 변하는데 가장 빨리 변해야 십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야 사람은 변한다라고 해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까지 오랜 시간을 통해서 사람을 변하게 할까? 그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사람이 아프지 않게, 다치지 않게, 넘어지지 않게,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게끔 감당할 수 있는 만큼 하나님이 감당케 하세요. 넘어졌다가 일으켰다가 기쁘게 했다가 슬프게 했다가 오르락 내리락 눌렀다가 다시 펴줬다가 여러 가지를 반복하면서 그 사람이 깨달아 바뀔 때까지 하나님이 강압적으로 너 이렇게 해야 돼, 우리 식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다려주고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야, 알겠지, 어, 알 것 같아요. 근데 몰라요.
알겠지. 알 것 같아요. 근데 모릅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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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기간을 기다려요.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게 아닐까 싶어요. 성공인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정말 중요한 거, 내 옆에 있는 내 사랑하는 내 사랑하는 내 바운더리 안에 있는 사람들이 잘 되기를, 행복하기를, 그리고 아주 잘 성장하고 멋있어지기를 우리 그거 바라지 않겠나 싶어요. 사람이 변하는 건 적어도 십 년 걸립니다. 우리 다시 얘기하면 적어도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구하는 거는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십 년 이상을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그 사람 변하는 모습이 볼 때까지, 그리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절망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분명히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변하기를 원하는 분들이 만약에 있다면 그걸 가지고 십 년 기도하시는 겁니다. 그 생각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그렇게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하는 기도를 통해서 응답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힘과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능력이라는 걸 우리, 우리를 통해서 분명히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돌아오는 한 주간에도 또 앞으로의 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힘을 구하면서 내 힘으로 먼저 무엇인가 해보려고 하다가도 멈춰 세우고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구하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그 연습이 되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어주셔서 불가능하여 포기할 수 없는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고 또 불가능한 그것을 가능하도록 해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가 마음의 믿음으로 소망으로 바라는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심에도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피하여 의지하는 우리를 보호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불안한 마음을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아가던 인생에서 이제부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힘으로 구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감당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하오니 주의 힘과 능력으로 우리에게 살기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인생을 통해 보여주신 주님의 힘과 능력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